안녕하세요, 골드카입니다. BMW 오 시리즈 그란투리스모고요. 지티 삼십오 아이입니다. 이천십일 년 오월에 등록됐고 주행거리는 팔만 육천오백 킬로미터. 일단은 차량 신차가는 팔천백만 원입니다. 아, 실내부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쭉 보시면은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. 이게 오토 라이트, 핸들 이거 전동으로 조정하는 거고요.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, 네, 블루투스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시동 걸어 놓은 상태고요. 실주행거리 팔만 육천사백구십이 킬로미터. 그리고 이 앞쪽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? 에이치유디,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위에 선루프가 굉장히 크게 있습니다. 굉장히 크게 있고, 제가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네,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나오고, 그리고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앞에 전방 카메라가 나옵니다. 눌러볼게요. 네, 양쪽으로 전방 카메라 있고요. 그리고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예, 독립 에어컨 되어 있고, 예, 열선 시트 보시면은 이쪽에 드라이브 모드, 그 다음에 전자 파킹, 오토 홀드, 그 다음에 디아이에스까지 요걸로 다 조정하는 거고요. 실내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뒤에서 보면 더 잘 보이니까 뒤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뒷좌석 실내는 굉장히 넓습니다. 굉장히 넓고요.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. 이 차 같은 경우는 연비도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이쪽 측면 보시면은 문콕 자국 심하게 보이는 거 없고요. 어, 휠 상태 정말 좋습니다. 휠 상태, 이쪽 휠 상태도 좋고, 타이어 트레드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뒷모습 이렇게 생겼고요.
트렁크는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. 지티가 원래 그래요. 어, 이쪽 측면 보아도 약간의 미세한 스크래치는 하나 보이고요. 이쪽에. 그리고 휠 상태 깨끗합니다. 앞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한 팔십 퍼센트, 타이어는 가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범퍼에 조금의 기스, 기스는 있습니다. 여기 쪽에 좀 스크래치 조금 있고 좀 자세히 봐야 보이고요. 그리고 예, 범퍼 스크래치 정도 있습니다. 요거 한 복원하는 데는 한 십만 원, 한 십이만 원 정도 듭니다. 근데 좀 복원하기 좀 아깝죠, 저 정도는. 어, 외판 상태는 조금의 스크래치는 있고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굉장히 좋고, 예, 휠도 깨끗하고요. 어, 다만 이 차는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. 어, 성능 점검부 상에는 무사고, 단순 교환은 이쪽 휀다, 그 다음에 양쪽 문 교환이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열 번을 갈아도 그냥 단순 교환으로 나옵니다. 휀다는요, 휀다 문 교환은 단순 교환으로 나오고요. 아, 신차가 팔천백만 원, 제가 판매가는 천팔백오십만 원으로 판매하겠습니다. 아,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나 문자, 카카오톡 주시고요. 제가 차량 매입만 하는 게 아니라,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요. 예, 문의 주실 거 있으시면은, 예, 견적 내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고 가격 맞으면 찾아뵙겠습니다. 어, 이렇게 매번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